힘찬 응원을 위한 할로코드 응원봉. 화려한 응원봉의 시작인 할로코드 코딩을 시작해볼까요? 화려한 응원봉으로 우리 팀 사기 충천! 텐션 끌어올려! 버튼을 누를 때마다 다른 응원 모드로 변신! 터치패드에도 우리 팀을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주면 우리 팀 선수를 응원하기 위한 할로코드 응원봉 코딩 끝! 코딩을 모두 완료했다면 응원봉을 함께 만들어 볼까요? 동그랗게 오린 단단한 종이에 축구공 무늬를 그려주세요. 나무젓가락을 활용하여 응원봉 손잡이를 만들어주세요. 축구공이 그려진 종이에 할로코드를 고정해주세요. 코딩이 제대로 작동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할로코드를 활용한 다양한 재미있는 아이템을 만들어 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AI Universe에서 만나보세요.